감사합니다. 어, 내일 연극 일리아드 마지막 공연이고요. 앞서서 김종구 배우와 아, 우리 황석정 누나의 공연이 다 끝났고 제가 막공을 하게 됐어요. 어, 막공 인사를 짧게나마 할까 합니다. 네. 저 먼저 우리 미스테리 여인 우리 자 우리 이게 뭐가 있나요? 마이크가? 아, 있구나. 우리 수진 연주자님의 막공 인사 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박수 한번 크게 주시면 감사할게요.
네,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, 어, 일리아드가 저한테는 첫 연극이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일리아드가 첫 연극이어서 다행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. 또 별로 친해지진 못했지만 우리 최재웅 배우님과 <laughs> 어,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다 싶고 또 영광이었다 생각이 됩니다. 끝까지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제일 많이 감사드립니다. 또 어디선가 뵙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우리 저기 뭐야 종구 종구 배우랑 우리 석정 누나랑 한 열심히 연습해서 이게 진짜 한 달 동안 달달달 외우기만 하다가 이렇게 공연을 막공까지 오게 됐네요. 예. 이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까 누나는 세계 평화를 이야기하던데, 네, 평화롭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고, 어쨌든 우리 연출님이랑 연출부 우리 스태프들 다 고생 많았고요. 우리 특히 우리 수진 연주자님 정말로 이렇게 누추한 곳에 모셔와가지고 어마어마한 분인 거, 분이신 거 아시죠? 다들 되게 어마어마한 분이세요. 이렇게 옷도 안 이쁜 거 입히고 해가지고 좀 죄송스럽긴 한데 어쨌든 너무나 감사드리고, 거의 한 세 달 동안 관객석에 찾아주신 관객분들께 제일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예. 어쨌든 이렇게 다들 안 다치고 마지막까지 잘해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. 어쨌든 감사드리고, 어, 잘 돌아가시고요. 저희 일리아드 응원해주신 모든 관객분께 마지막으로 감사의 인사 또 한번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